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네, 안녕하세요. 유진이의 초간편 족발 만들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기대하세요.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넘어지고 쓰러져도.
네, 안녕하세요. 유지니 인사드립니다. 네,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 외출을 어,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초간단 족발 레시피를 가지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여러분들 음, 그 족발은 어, 요즘에 재래시장 가면 이렇게 어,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제가 정말 여러분들 맛있게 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제가 요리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족발에 들어갈 레시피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할까 합니다. 어, 배즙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여기 어, 물엿, 물엿, 그리고 고추장, 그리고 여기는 어, 맛술, 그리고 이거는 간장, 그 다음에 어, 간마늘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월계수잎이거든요. 월계수잎하고 파는 이제 이따가 저기 족발을 삶아낼 때 어, 어, 넣을 겁니다. 어, 네, 지금부터 족발을 삶아보도록 할게요. 족발을 어, 부은 다음에 그리고 물을 이 정도 붓습니다. 그리고 소주를 필히 부어줘야 돼요. 소주를 부어야지 잡냄새도 제거하고 또 맛도 있답니다. 그래서 소주를 제가 이 정도 이렇게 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월계수잎을 꼭 넣어줘야 돼요. 월계수잎을 넣지 않으면, 물론 소주도 잡냄새를 제거하지만 월계수잎도 잡냄새를 제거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월계수잎을 제가 한 세네 장 정도만 넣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파, 대파, 대파를 꼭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약간 달콤한 맛, 그런 맛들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이 파에서. 그래서 제가 파를 한 이것도 세네 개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 이 정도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뚜껑을 닫은 후에 십 분 정도 삶아주면 돼요. 어, 불을 켠, 켜보겠습니다. 십 분 정도는 이제 푹 삶아서 이 불순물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십 분을 삶는 거예요. 그리고 불순물을 버리고 난 다음에 요리를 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넘어지고 쓰러져도 희망의 손을 내려놓지 말고 우리.
네, 족발은 불순물을 이렇게, 어, 십 분 동안 끓여서 깨끗이 다 제거해서 이렇게 깨끗해졌죠? 어, 이거를 이제 압력밥솥에 넣고 삶아보도록 할게요. 네, 족발을 이렇게 붓고요. 부은 다음에 네, 족발 요리에 들어갈 양념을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리에 들어갈 양념을 준비했는데요. 제일 먼저 간장, 간장 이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장을 붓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물엿, 어, 물엿입니다. 물엿은 또 이 정도 준비했어요. 큰 술로, 어, 두 스푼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준비했고요. 음, 그 다음에 고추장, 고추장 보이시죠? 이 정도 준비했어요. 고추장을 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맛술, 맛술 없으면 또 청하를 넣어도 돼요. 그래서 맛술, 맛술을 또 이 정도 준비했어요. 또 부어주고요. 그리고 마늘, 마늘, 간 마늘을 제가 준비해봤어요. 이 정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넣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배즙, 배즙을 제가 갈아서 이렇게 준비해봤거든요. 여러분들한테 배 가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시간이 많이 걸리는 상 제가 이렇게 갈아서 가지고 왔어요. 어, 배즙을 넣어준 다음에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그래서 맛이 잘 섞이도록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족발에 부어보도록 할게요. 네, 족발에 이렇게 골고루 부어줍니다. 여러분들, 어, 코로나로 인해서 어디 야외 못 가고 식당도 요즘 못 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재래시장에 가면 족발을 미니족이 팔아요. 이렇게 그러면 미니족을 사서, 음, 이렇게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소개해 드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족발을 이제 끓여줄까 합니다. 푹 삶아 보도록 할게요. 이제 뚜껑을 닫은 다음에, 어, 불을 켜요. 불을 켜볼게요. 삼십 분을 이렇게 푹 삶아주면 정말 맛있는 이제 족발이 탄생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어, 이게 이제 이, 어, 끓을 때 이렇게 소리가 나잖아요. 소리가 날 때, 어, 계속 센 불로 끓이지 마시고, 어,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소리가 칙칙칙 나면 끓인 다음에 약한 불로 중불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맛있는 족발이 탄생하거든요. 여러분들 집에서 한번 간단한, 어, 제가 레시피를 이렇게 알려드렸거든요. 집에서 한번 맛있게 만들어 드셨으면 합니다. 네, 제가 일단 끓여보도록 할게요. 네, 중불로 해서 이십 분만 끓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중불로 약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정도 해서 이십 분 정도 끓이면 맛있는 쫀득쫀득한 족발이 된답니다. 여러분 기다려 볼게요. 네, 이제 이십 분이 지났어요. 그러면 불을 꺼보도록 할게요. 네, 불을 끄고 끈 다음에 어, 식혀야 되겠죠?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완전히 식은 다음에 제가 뚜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식은 다음에 열어야 됩니다. 와, 너무 맛있게 됐어요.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 완성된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보세요. 오, 너무 맛있게 됐죠? 네. 와, 제가 했지만 너무 맛있어요. 그쵸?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예쁘게 제가 그릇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 양념이 밑에 이렇게 가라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양념을 이렇게 더 묻혀서 먹으면 맛있어요. 그리고, 어, 이게 이렇게 따뜻할 때도 맛있지만 식으면 더더욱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해가지고 놔뒀다가 내일 먹으면 더 맛있거든요. 쫀득쫀득하고 따뜻한 건 따뜻한 대로 맛있고 또 식으면 식은 대로 맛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어, 놔두고 온 가족이 함께 내일 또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네요. 네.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죠? 와, 제가 만들었지만 와, 저 요리 연구가 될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앞으로 제가 레시피, 어, 그, 어, 족발 말고도 다른 것도 다양하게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초간단 족발을 만들어 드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시간을 내서 족발을 만들어 봤습니다. 와, 맛있겠다. 제가 이거 식은 다음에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정육점에 가서 미니 족발을 사서 만드시면, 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요런, 요즘에 또 재래시장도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재래시장 가서 이렇게 미니 족발을, 어, 사가지고 집에서 손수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완성을 해봤어요. 여러분, 아, 맛있겠죠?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네, 유진이의 족발 만들기 요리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희망의 손을 내려놓지 말고 우리 손을 꼭 잡아요. 달리자 달려보자 희망열차 내일의 꿈을 찾아서 떠나자 희망열차.
한번 왔다 가는 우리네 인생, 내 꿈을 펼쳐보자. 그대는 내게 소중한 사람, 내 손을 잡아주세요. 떠나보자 희망열차.